예, 10월 13일입니다. 주식이 조금 빠지고 있네요. 0.59% 코스피 빠지는데, 결론적으로는 뭐 일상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어제 내용은 그 CPI, 그러니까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보다 좀 많이 높게 나왔다. 이게 핵심이야. 다르게 이야기하면 인플레이션이 되고 있구나. <laughs> 인플레이션 계속 되고 있었지, 그자. 그러면서 채권금리가 올라갔었어. 그러고 그 뭐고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전쟁을 통한 그 채권금리의 하락, 어제 내가 그게 좀 수상하다 했잖아. 예, 그 반영은 더 이상 안 되고 있습니다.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다시 그 CPI, 그치, 미국의 인덱스에 연동하고 있는 상황이다. 파월에도 연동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연준 의원들에도 연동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고 그냥 인플레이션율이 높다. 그래서 금리가 상승하고 있다. 이게 핵심이야. 그러니까 그 뭐 오늘 또 외국인들이 그 현물과 선물에서 계속 팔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렇지만 그 뭐 이거는 작년부터 올해까지 계속 했던 짓거리고 일상적인 것이다 라고 터는 보고 있고 뭐 특별하지는 않다 이래 보고 있습니다. 요 뒤로는 안 들으셔도 됩니다. 또 어제 제가 <laughs> 삼성전자 단타 계좌를 다 비웠다는 말을 했었어요. 이럴 때, 그런데 오늘 빠지잖아. 야, 이럴 때 터는 깜짝깜짝 놀랍니다. 내 스스로. 아, 정말 대단하다. <laughs> 그런 생각들을 하고 이제 초기였어. 어제 내가 삼성전자를 팔았던 이유는 어디 있었나 하면 그 삼성전자는 지금 저가 영역에 들어와 있어요. 그런데 왜 어제 이제 그 단타를 비웠노 하면 바로 이 금리의 인하, 그러니까 채권금리의 하락이 못 믿겠는 거라. 그 하락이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하락이 아니라는 생각, 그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문제로서 하락되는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역시 <clears throat> 그 이슈는 이제 사그라들고 다시 본연의 자세로 돌아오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코스피 삼성전자 인버를, 아니, 삼성전자를 다시 사고 있습니다. 예, 그렇다 하는 거. 그리고 좀 이따가 멤버십에서 또 따로 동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어찌됐든 간에 10월 13일 날, 예멘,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그 어떤 논점에서의 금리 인상 하락은 더 이상 멈추고 그 의미가 없다 했잖아. 제가 보기에는 그게 무슨 이상한 일이라 했지.
그 CPI 소비자 물가 지수로 인하여 금리 인상을 이제 채권 금리가 상승을 했어. 그럼으로써 우리나라 주식이 그 조정을 받고 있는데 저는 이 지점에 대해서 그 뭐 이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 특이한 상황은 아니라 보고 있습니다. 아, 그냥 뭐 편안하게 장에 임해야지 뭐 딴 방법은 없지. 그래서 일상적인 매매를 하고 있다. 예, 참고에 끝.